할렐루야. 오늘도 추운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 자리에 나오셔서 예배드리는 우리 은혜 가족들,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임마누엘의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예은교회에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명기 1장 11절 말씀, 그리고 우리가 뽑은 말씀 우리 함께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께서 뽑으신 말씀 함께 외워봅니다. 아멘. 이 두 말씀이 2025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자라나는 씨의 비유와 겨자씨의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는지를 예수님께서는 이 두 가지 비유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두 가지 비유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명이기는 한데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나오는 자라나는 씨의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성장에 관한 말씀이라면, 두 번째 나오는 이 겨자씨의 비유는 씨가 자란 후 그 결과를 여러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모형인 교회의 성장과 부흥은 내가 아닌, 우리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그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4장 6절 말씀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져 가고 교회의 부흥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오늘 우리들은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씨앗을 뿌려야 하며, 씨앗을 뿌렸다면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불평을 이야기할 때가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갑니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의 입술 속에서 감사의 고백보다는 불평과 불만을 토로할 것 이유가 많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선한 것으로 여러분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고백하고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때 우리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내 시기, 내 방법, 내 뜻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디다라고, 하나님 정말 살아계실까? 라는 그러한 의문들을 우리가 품게 되어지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께 간절히 나와 기도했지만 기도 응답이 더딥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데 내가 전한 그 복음을 접한 이들이 삶의 변화가 여전히 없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하셨듯이 여호수아와 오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다라고 믿고 고백하고 있는데, 정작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내가 정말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고 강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뒤돌아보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여전히 연약한 모습 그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만의 생각입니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언제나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 입술을 열어 간구하는 그 기도마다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때에 여러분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고 계십니까? 여러분께서 복음에 대한 열정, 그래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그 부탁대로, 명령대로 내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러 나갔다. 그래서 그 복음의 씨를 뿌렸더니 그 듣는 이들마다 기쁨으로 내가 전하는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들 여러분 경험하고 계십니까? 이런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 가운데. 그런데 대다수의 성도들은 여러분 어때요? 아마 저와 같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믿지만 때론 연약해지는 모습들, 하나님께 매일같이 기도하고 있지만 내가 원했던 때 응답되지 않아서 낙심하는 모습들, 내가 사랑하는 지인 구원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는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버리고 내가 전하는 그 복음 외면하고 있는 모습들, 아마 여러분은 삶 속에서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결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열매 맺는 신앙인의 삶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확장되어져 가고 작지만 큰 가지가 되어지는 것처럼 여러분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행해야 될 첫 번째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여러분 살아가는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26절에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농부가 씨를 뿌립니다. 그런데 씨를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27절 말씀과 같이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점점 자라 열매를 맺지만 농부는 어떻게 해서 그 씨가 발아하여 싹이 나고 이삭이 패고 곡식, 즉 충실한 열매가 맺혀지는지 여러분 농부는 모릅니다. 28절에 스스로 열매를 맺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 익은 그 열매에 대해 그 농부는 추수, 수확의 기쁨만 그의 삶 속에서 누릴 뿐입니다. 요즘은 밀착 취재를 하듯이 최첨단 장비를 동원하여서 씨앗의 그 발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서 TV로 방영하는 것들 여러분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 씨앗의 신비, 그 씨앗이 어떻게 자라고 싹이 나고 이삭이 패는지 여러분 우리가 압니까? 우리는 모릅니다. 단지 생명의 그 신비함에 우리는 놀랄 뿐 우리는 모릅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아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그 씨앗 안에 생명이 있기에 그가 싹이 나고 여러분 싹이 나고 이삭이 패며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열매를 맺고 안 맺고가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병원에서 이런 문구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에 의사 선생님이 계셨는데, 장로님이 의사 선생님이셨는데 그 병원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진료는 의사가 하고 치료는 하나님이 하신다.
맞습니다. 여러분, 진료는 의사가 합니다. 하지만 치료하는 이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병으로 병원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똑같은 의사에게 똑같은 병을 가지고 치료를 받는데 어떤 사람은 깨끗하게 치료를 받아요. 나음을 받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치료받지 못합니다. 그 병이 더 중하해져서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들도 우리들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의사가 다른 약을 쳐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생명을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을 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내가 진료를 받게 되는데 치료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이 의사 선생님이 오진하지 않게 하시고 바른 처방을 통하여서 나의 이 연약한 육체가 새 힘을 얻고 강건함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의사 외면하고 그냥 내가 기도로 낫겠다? 여러분, 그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여러분, 그 모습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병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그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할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삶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진료는 의사가 하지만 그 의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씨 뿌림도 이와 같습니다. 씨를 뿌리는 것은 여러분 농부입니다. 하지만 그 농부를 통해서 결실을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께서 한두 번 정도 들어보셨을 법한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농부들이 단체로 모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좀 일기를 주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비를 원할 때 비를 주시고, 우리가 따뜻한 햇살을 원할 때 햇빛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선선한 바람을 원할 때에 하나님 그렇게 바람을 좀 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농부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 그럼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해줄게 라고. 농부들이 씨앗을 뿌립니다. 하나님 비도 주십시오. 따뜻한 햇살도 주시고 하나님 선선한 바람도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농부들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농부들은 신이 났습니다. 수확을 거둘 때가 되어서 논밭을 바라봤을 때 너무나도 풍성한 곡식들이 열려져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신이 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그들이 수확을 하는데 알곡은 없고 계속해서 쭉정이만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농부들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게 알곡은 없고 쭉정이만 남습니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그들이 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너희들이 언제 나에게 알곡을 달라라고 기도했니? 너희들은 나에게 알곡을 달라라고 기도하지 않았어 라고 말입니다. 그때 농부들은 깨닫습니다. 모든 것 하나님의 손에 내어 맡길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유익하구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씨가 싹이 나고 자라고 충실한 곡식을 얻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겁니다. 열매를 맺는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수고를 해야 되지요. 하지만 그 수고 뒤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때만이 우리의 그 땀이 결코 헛되지 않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씨앗을 뿌리되 그 씨앗을 자라게 하시느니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6절에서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역할, 우리가 할 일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 모든 것 내어 맡기는 겁니다. 씨를 뿌리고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고 그리고 우리는 조급해할 이유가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열매를 맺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땅에 떨어진 씨앗이 농부가 밤낮 자고 깨는 중에 스스로 자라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흘리는 그 땀방울 결코 헛되지 아니하도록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씨를 뿌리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뿌린 씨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 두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씨를 뿌릴 때 확신을 가지고 뿌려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 씨앗을 뿌릴까요? 내가 지금 뿌리는 이 씨앗이 반드시 발아해서 싹이 나고 이삭이 패여서 충실한 곡식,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그 확신을 가진 사람만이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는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 수중에 돈이 있다고 해서 아무 곳에나 여러분 투자를 하십니까? 그렇지 않으실 겁니다. 내가 투자한 것이 그 이상의 것을 내가 보상받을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투자하지, 내 수중에 돈이 있다고 해서 아무 곳에나 투자하지 않습니다. 요즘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활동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문제가 국내 축구팬들 사이에 핫 이슈라는 것을 여러분 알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계속해서 그 토트넘에서 활약하다가 은퇴하기 원하지만 구단주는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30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기량이 예전과 같지 않다라는 것을 그 데이터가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를 5천만 파운드라는 그 큰 돈으로 지금 매각하려고, 팔려고 여러분 지금 일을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우디에서는 그러한 손흥민 선수를 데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우디에서는 그 실력이 이미 검증이 되었고 영국에서는 프리미어리그에서는 그 능력이 통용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충분히 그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무대에서는 통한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5천만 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여러분 908억입니다. 908억이라는 그 거금을 투자해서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한쪽은 확신을 갖지 않는데 한쪽에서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남유다가 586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남유다가 멸망을 할 때 여러분 성전이 파괴되고요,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버립니다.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을 뽑히고 자신이 보는 앞에서 두 아들이 여러분 죽임을 당합니다. 자신의 고위 관료들이 여러분 그 바벨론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말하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남유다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유다가 그렇게 처참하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파괴되지 않고요, 예루살렘 성전 무너지지 않고요, 시드기야 왕 눈 뽑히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38장 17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시드기야 왕에게 분명히 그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항복하라라고. 그러면 너의 생명도 살고 예루살렘 성이 불바다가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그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이요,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고위 관료들, 자신 곁에 있었던 사람들을 신뢰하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확신하지 못하니까 가서는 안 되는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자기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생명을 잃게 만드는 그러한 왕이 되어지고 말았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베드로 보십시오. 베드로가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을 때 두 배 가득하게 물고기를 잡습니다. 왜 그렇게 잡습니까? 누가복음 5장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말씀만 잠시 잠깐 들었을 뿐인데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서 씨앗을 뿌렸을 때, 그물질을 내렸을 때 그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러한 은혜를 베드로는 그의 삶 가운데 경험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신, 내가 땀 흘리며 수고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선하게 이끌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그물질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하는데 그 말씀에 확신이 없어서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여러분 그릇된 길 걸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한번 뒤돌아보기 원합니다. 나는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지, 그 확신을 가지고 내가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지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여러분 한번 뒤돌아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31절로 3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뿌리고 계시는 이 복음의 씨앗, 하나님의 나라는 작아 보이지만, 시작은 미약하지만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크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눈앞에 보여질 때는 너무나도 연약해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나라다는 그런 확신과 그 믿음이 있으셨기에 기쁨으로 그 씨앗을 뿌리셨고 그리고 그 열매를 거두실 수가 있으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우리 예은의 가족들, 오늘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씨를 뿌린 후에 여러분 인내하면서 기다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씨를 뿌린 후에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34절 말씀과 같이 여러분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비유의 말씀을 여러분 10절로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본문 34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혼자 계실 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들을 제자들에게 다시 해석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쉽게 풀어서 말씀해 주신 거죠. 그런데 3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영적인 의미를 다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하셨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는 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들이 삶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러한 소재들, 밭의 비유를 통하여서 또한 등잔을 비유를 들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쉬운 소재이지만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셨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22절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 그 사역의 현장 속에서 드러내기 위해서 지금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선한 사역들을 보면서도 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실 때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의 눈에는 감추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감추어진 것처럼 보였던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사건과 승천하신 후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을 통해 여러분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믿는 자들의 삶 가운데 임하였고 그들을 통해서 점점 확장되어져 갔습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이 여러분 큰 가지가 되어 나아갔습니다. 지금도 확장되어 가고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장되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 즉 재림 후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완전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아 답답할 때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께서 하나님께 기도드린 것이 기도의 응답이 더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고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여러분 드러나고 열매 맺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의 삶 속에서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믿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믿었지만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취하였다가 실수하여 넘어진 아브라함과 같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인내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때가 되면 반드시 드러날 것을 믿고 확신하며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는 삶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복된 열매, 성취의 열매를 맺는 거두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지금 당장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고 믿음의 씨를 기쁨으로 뿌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삶 가운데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일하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 일하고 계심을 인내하며 믿음으로 여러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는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의 은혜 가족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